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유명인 사주분석, 오늘은 정창욱 셰프가 되겠습니다. 이분이 요리사인 건 아실 테고요. 예전에 제이티비씨의 냉장고를 부탁해에 출연하면서 이름을 알렸습니다. 이 냉장고를 부탁해라는 그 프로가 생기면서 요리사들이 스타가 됐죠. 예전에 제가 이제 젊었을 때는 이 요리, 요리사라는 직업이 그렇게 각광을 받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힘든 직업으로 계속 그 좁은 주방에서 이제 막 요리하는 그 힘든 직업으로 인식이 됐었는데 이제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문적인 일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이 요리를 아주 잘하시는 이 셰프들이 이제 우리 시대의 스타가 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정창욱 셰프는 이제 외국 유학도 다녀오고 그러면서 또 언론에 이제 티비에 출연하면서 스타가 됐는데, 이분이 유튜브 촬영하면서 마음에 안 드니까 그 동료들을 칼로 협박하고 폭행을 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충격이죠. 그 사람이 있잖아요. 어떤 도구를 갖고 일하는 직업. 그 도구라는 게 요즘에는 대부분 쇠로 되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리사는 칼로 일하고, 그리고 미용사는 가위로 일하고, 그리고 건설 현장에서 여러 가지 그 금속기구 갖고 망치나 해머나 뭐 톱이나 뭐 이런 금속기구 갖고 일하시는 분들 대부분 다 그 금속기구 갖고 일을 하는데, 만약에 그 사람이 생각이 딱 바뀌어가지고 나쁜 생각을 딱 먹잖아요. 그럼 그때부터는 흉기로 변하는 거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렇게 금속기구를 갖고 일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인 인성이 잘 돼 있어야 돼요. 만약에 주방에서 일하다가 <laughs> 열받는다 그러면 칼로 딱 찌르면 그 곧바로 흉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창욱 씨는 이번에 사람들에게 큰 실망을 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관련된 기사는 있으니까 그 찾아보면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칼 갖고 주방에 있는 칼 갖고 이렇게 벽에다가 팍팍 찍고, 그리고 식탁 위에다 칼 딱 놓고 그러면서 막 욕하고 막 이러니까 주변 사람들은 다 죽는 줄 알았겠죠. 그래서 이제 그 이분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일로 인해 갖고 앞으로 방송에서 보기가 좀 어렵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가 이런 범죄자들, 이런 사람들의 사주를 볼 때 사주를 통해서 어떤 특징이 있을까 이런 것을 이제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근데 제 생각에는 그래요. 사주는 둘째치고 일단 그 사람 얼굴에 잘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요, 얼굴도 좀 꺼무잡잡하거든요. 근데 이, 이렇게 웃는 얼굴로 나와 있으니까 그렇지, 이런 얼굴을 갖고 있는 사람이 무섭게 변하잖아요. 그러면은 진짜로 무서운 경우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사람들을 만날 때 사람들이 이렇게 선해 보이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괜찮은 사람이에요. 물론 아주 고난도의 사기범들 뭐 이런 사람들은 얼굴 표정도 아주 좋고 그러면서 사람들 이용해 먹는 그런 사람도 있기는 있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만났을 때 그 사람의 표정이 참 좋다, 선해 보인다, 그리고 인격적으로 좀 뛰어나 보인다, 뭐 이런 사람들이 실제로 만나서 어울려 보면 괜찮은 사람들입니다. 그거를, 그런 것은 우리가 이제 구별하는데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인상이 중요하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정창욱 씨 같은 사람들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항상 웃는 표정, 사람들을 대할 때 그 사람들이 거부감을 느끼지 않도록 웃는 표정을 짓는 게 좋고요. 특히 화가 난다거나 아니면 상대방과 다툼이 생긴다거나 그랬을 때 내가 막 변하잖아요. 부정적으로 막 그럴 때 너무 실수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사람이 그 나하고 무슨 갈등이 생긴다든가 그랬을 때 막 인상 쓰고 그러면 그게 이제 좀 심해지면 상대방이 실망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인간관계가 끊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일단은 사람을 봤을 때 이 사람이 그 겉으로 보이는 좋았을 때의 그 모습만을 보고 판단할 수가 없고, 상황이 안 좋아졌을 때 그때 이 사람이 어떻게 매너 있게 나오느냐, 이것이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사주를 분석을 하면서 여러 범죄자들의 사주라든가 아니면 사고 치는 사람들, 뭐 인간이 어떻게 저럴 수가 있느냐, 뭐 이런 사람들의 사주를 딱 봤을 때, 아니면은 아주 예의범절이 없다든가 뭐 이런 사람들을 봤을 때, 물론 그 사람이 뭐 어렸을 때 어떻게 자랐느냐, 뭐 가정교육을 잘 못 받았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지만 관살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관이 없어요. 그럼 관이라는 것은 사주에서 나를 잡아주는 심리적인 억제력, 규율, 규칙 이런 걸 나타내거든요. 근데 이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지멋대로 행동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긍정적으로 나타날 때, 관살이 없는 사람이 긍정적으로 마-, 나타날 때에는 사람이 되게 자유로운 영혼이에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이제 잘 나갔을 경우에는 막 어릴 때부터 막 자기 하고 싶은 거 막 하고 그러면서 막 남들을 공부할 때 자기는 기타 메고 다니면서 막 음악하고 뭐 그러다가 막 연예인으로 잘 풀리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기는 하지만, 대체적으로 관이 없는 사람들은요, 이게 도덕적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봤을 때 흠결을 갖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그리고 이 정창욱 씨처럼 한번 화가 났을 때 막 둘러 엎는다든가 욱하는 성질이라 그러잖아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좀 더 세밀하게 들어가면은요, 이분의 사주를 봤을 때 삼 주만 보면 경신년 무자월 기사일인데 지지에 사화하고 신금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역마살이 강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외국 유학도 그 갔다 오고 그랬는데 여기에 인목이 들어갈 때 삼형살이 형성이 되죠.
그러면 이 사주는 삼 주에는 목기운이 없으니까 이 목기운이 딱 들어갔을 때 긍정적인 면도 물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사주를 볼 때에는 삼형살이라는 걸 가장 안 좋게 보잖아요. 근데 이분의 흘러가는 대운을 봤을 때에는 열다섯 살서부터 스물네 살까지 경인대운, 이때 삼형살이 형성이 됩니다. 그럼 열다섯 살서부터 스물네 살이면은 중학교 한 이 학년, 한 중학교 이 학년서부터 해가지고 스물네 살까지 이 청소년 이십 대 초반까지 시기거든요. 그런데 이때에 이제 행동을 좀 잘 못한 사람들, 그러니까 좀 뭐 불량스러운 아이들하고 어울렸다든가 아니면은 뭐 버릇없이 계속 자랐다든가 뭐 그랬을 때 이 사람의 인성이 좀 안 좋게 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 정창욱 씨 같은 경우에는 이 청소년 시절의 대운이 삼형살이었다는 거, 이것이, 이것을 좀 부정적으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가 오늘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입춘이 들어오는 이월 사일부터 시작이 됐는데 오늘부터 임인월 임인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월운하고 일년운이 정창욱 씨에게는 삼형살이 형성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사고를 쳐가지고 이제 피소 고소를 당하고 그래서 경찰 수사가 들어갔으니까 이 임인년에 어떻게 되겠어요? 뭐 구속이 되든가 아니면은 사람이 다친 건 아니니까 뭐 집행유예를 받는다든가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무죄로 선고될 가능성은 없단 말이에요. 지금 그 동영상 자료도 있고 증거물도 있고 이 정창욱 씨가 자백을 했으니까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고 그랬으니까 뭐 합의를 안 해주면은 구속될 수도 있지만 어쨌든 다친 사람은 없으니까 뭐 집행유예나 뭐 이런 걸로 풀려난다거나 뭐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유명인들 입장에서는 이제 방송 활동하기는 어려워졌다고 봐야죠. 그러면 이 사람이 뭐 방송에 나왔으니까 그 유명해진 건데 앞으로 방송에 나올 수 없다면 그 부정적인 이유로 인해서 나이도 젊은데 나이도 사십 대 초반밖에 안 됐는데 결국은 그 인생에서 성공할 수 있는 길을 놓치고 말았다. 이렇게 봐야죠. 그래서 재기하더라도 상당 기간 걸릴 것 같고, 그리고 과연 재기가 가능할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기본적인 인성이 좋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가 사주학적으로 봤을 때에는 두 가지예요. 이 사람이 그 삼형살이 형성이 되는 때, 이때를 잘 봐야 되고, 그리고 사주원국에 사람을 잡아주는 구속, 심리적인 구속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목기운, 관성운이 없다는 거, 이 두 가지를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유명인 사주 분석 정창욱 셰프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